박시박. 이런 박시박. Hello. Where are you from? 아, 몸은 괜찮으시죠? 어? 조심해. 요즘 시... 여러분 인생의 cheers. 좀 먹고 살자 우리도 좀. 너무 좋지 않아? 나 강북은 너무 좋아. 강북에 오면 뭔가 마음이 편안해져. 여기는 어, 여기는 너무 거리가 어 진짜 어디 촬영장 같다. 종로 삼가역 근처에 익선동이야? 나 처음 와봐. 야, 그러니까 이런 세상들이 있더라고. 옛날에 왜냐면 아는 분들이 그 을지로 삼가 그쪽도 안쪽에 가면 막 이런 딴 세상이 있더라고. 야, 이런 데가 있네. 집에 사시는 분들도 있고. 야, 근데 이 골목에 살면은 시끄럽긴 하겠다. 아, 이게 조금 조그만 상점들이 이렇게 다 있구나. 너무 이쁘다. 여기는 약간 향수 가게인가 봐. 음, 어, 음, 화학약품. 오, 우리나라 그건 아니죠.
아, 우리나라 향수예요.
아, 그래요?
네네네.
어, 근데 뭔가 느낌은 약간 C사 넘버 나인 이렇게.
아, 저희 이제 대표님, 그러니까 저희 조향사님이 다 만드시는 향수고요.
아, 어, 시향해보고 싶다.
저희 시향은,
아, 이게 뭔가 느, 이건 느낌대로 해놓으신 건가? 이건 장미향?
네, 맞아요.
이거는 백합? 이건 약간 복숭아향?
맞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어, 복숭아향 달콤할 것 같은데? 음. 아, 음, 상콤하다. 어, 이거는 이게 뭔지 알아? 퇴폐적인 섹시함과 고급스러움이 어우러져 지나가던 사람도 뒤돌아보게 하는. 뒤돌아보겠어? 이거 봐봐. 아니, 왜 이 느낌을 내가 딱 맡아봐봐. 싫어?
안 좋아.
어, 나는 아, 독특한데?
아니, 근데 이게,
이게 왜냐면 이것만 맡을 땐 근데 사람의 향취와 섞였을 때 이것만 맡으면 센 것 같은데 내 말이 맞죠?
네네네.
약간 이게 자기 체취와 섞였을 때 달라.
맞아요. 맞아요. 이게 시향지로 그냥 맡으시는 것보다 이게 이제, 네, 살결을 뿌렸을 때 향이 좀 달라지거든요.
응. 몸에 어, 어, 살짝 뿌려봐도 되나?
어, 네, 그럼요.
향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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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데? 이건 원래 이렇게 이렇게 해서 <laughs> 어디서 본 건 있어가지고. 그 외국은 워낙 이게 역사가 오래됐잖아요. 이 향수가.
맞아요. 네네.
그래서 사실은 그 노하우를 우리나라에서는 자체 생산에서는 좀 따라가지 못하는 그게 많거든. 근데 어, 나는 우리나라에서 그래도 했던 것 중에는 난 진짜 특이한데?
아, 그 향도 되게,
아, 어, 이건 아, 나는 장미. 아, <laughs> 죄송. 너무 정확하죠. 너 이것도 궁금하다.
아, 뭐라고?
외국인들이 지나갈 때 돌아보는지 이거 뿌리고 나가볼 거라고. 말 걸면 대답해야지.
어, 말 거시면은 코리안 뷰티 유튜버라고 하세요.
Why? 어. 아, 그렇지. 맞지.
음, 너무 실물로 보니까 너무 아름다우세요.
<laughs> 그치.
개인적으로 너무 친숙한 얼굴이 갑자기 길거리에 딱 있으니까 뭐지? 뭐지? 이러면서 혼자서 구독했습니다.
네. 한 명 늘었다. 진하긴 해. 봐봐. 이, 지금 맡아봐. 아, 이걸로 맡아 지금? 너무 웃긴다. 맡아보라니까 카메라를 들이밀고 있어. 이게 코야? 이게 코냐고. 당신 코냐고. 아, 원래 두 개 다 사면 되지만 요즘 쪼들려. <laughs> 너무 일반 시민한테 경제적인 걸 얘기하고 있어. 음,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번창하세요. 외국인들이 오시면 정말 좋아할 거리들이 많네. 왜냐면 되게 느낌이 한국적이면서도 이국적이야. 어? 그리고 아기자기해. 자, 랄라이. 자, 따라오세요. 자, 따라오십시오. 오, 여기도 줄 섰어. 메뉴 주문하신다고 돌아보는데? <laughs> 향은 전혀 없어. 아유, 실패야. 아, 뭔가 여기는, 근데 계동까지 한번 가보자. 뭔가 느낌이, 야, 여긴 딴 세상이야. 나는 이게 왜 사람들이 독특하다고 느끼는 것 같냐면, 뭔가 갑자기 일반적인 우리가 너무나도 자주 보던 그 서울 시내에서 뭔가 이 공간으로 딱 들어오면 딴 세계에 온 듯한 느낌이야. 그것 때문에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 왜냐면 짧은 시간 안에 우리가 시내를 다닐 때도 내가 뭔가 다른 나라에 여행 온 듯한 느낌을 주잖아. 끝인 것 같은데 골목이 계속 나오네. 와, 여긴 진짜 기가 막힌다. 야, 여기는 핫할만 하네. 안녕하세요. 아, 우리나라 분이 맞죠? <laughs> 캐주얼 한식. 안 캐주얼 싫어. 캐주얼. 안 캐주얼 하고 싶어. 아, 오죽이네는 뭐야 또. 아, 나 미치겠네. 또 결정장애 오네. 아니, 왜냐면 고기는 맨날 그게 그거야, 사실은. 오죽이네. 닭매운탕? 어, 특이한데? 네, 감사합니다. 사장님, 원래 세 명이면은 중짜 먹으면 돼요? 감독님은 오 돌라요?
어, 아니, 그게 뭐예요?
아씨, 안 되겠다, 여기는. 아우, 여기는 안 되겠다. 닭 매운탕이야, 이게 지금. 여기의 명칭은 닭 매운탕. 그러니까 고추장이 들어가니까 약간 더 걸쭉하지. 아우, 먹어보자. 잡숴봐요.
어떤?
응. 음. 사장님, 이게 고추장 들어가죠? 응.
아,
으.
그래, 그래.
근데 감자가 들어가니까 또 걸쭉하잖아. 술 생각이 절로 나지?
머리 아파.
음! 여기 칼국수가 들어가잖아? 강원도의 장칼국수가 되는 거야.
패턴이 배고프면 얼굴에 좀 화가 나.
<laughs> 그게 당연한 거 아니야? 아까. 음. 그치.
시내에서 이렇게 매일 시골만 가다가
가을가을 같지 않아? 옷을 또 갈아입었으니까 이 차 가야지. 사실 여러분 같은 날이에요. <laughs> 나는 속일 수가 없어. 누차 얘기하지만 대리운전 같은 여자. 해가 짧아졌잖아. 저녁에 강북은 또 너무 색다르지 않아? 그래. 와, 와 여긴 나 진짜 처음이네 또. Hello. Where are you from? Indonesia. Indonesia? 아, good. <laughs> Bye. <laughs> 좋잖아.
어, 굉장히 저
아이, 그럼. 우리 때는 I am 인수, I'm a student, you are a. 아, 나 진짜 영어 공부 좀 해야 돼, 다시. 왜냐면 우리 아들 어릴 때는 약간 내가 후루꾸로, 소위 전문 용어 후루꾸가 됐거든? 약간 동남아 같은 데 가면은 그냥 짧게 짧게 단어만 해도 말이 다 통했단 말이야. 아, 이제는 이제 알 거란 말이야. 이 비움의 미학이 좋아. 여기가 느낌이 일반 우리 강남이나 또 이런 데랑 다른 게 약간 대부분의 가게가 약간 갤러리 같이 이렇게 텅 비워놓고 딱 있을 것만 있으니까 더 집중이 되는 것 같아. 이런 데 와인을 팔면 좋은데 이런 데서는 일 차를 먹고 간단하게 먹고 싶을 때 있지. 이런 데서 또 와인을 팔면 어 이거 봐. 이런 데는 나폴리 브런치에다가 와인 먹으면 다 배도 안 부르고 좋은데. 역시 나는 약간 남자로 치면 이거 안 나갈 거지만 난 조루야, 조루. <laughs> 너무 초반에 달린다. 그리고 금방 질려해.
어, 이제 센터를 가야지.
어. 아까도 초입에서 바로 향수 사는 거 봤지? <laughs> 아이고, 그렇군.
여기도 향수 있어요. 한국의 각 지역마다 향기가 있어요.
귀도 밝아, 귀도 밝아. 소머즈야, 소머즈.
네.
어!
너무 좋죠. 경주의 오스만투스 금목서 향기, 표정관리, 표정관리.
음, 아, 아, 정말 향기다.
네. <laughs> 우리 영희 씨, 영희 씨.
네. 정말 향기다. 아우, 일단은 갔다 올게요. 제가. 아, 네네.
여기 양복집이.
어, 테일러다, 테일러. 와.
안녕하세요, 사장님.
한번 보여드릴까요?
와, 아, 이 봐봐. 사장님이 멋쟁인 거 봐봐.
이거 지금 제가 저 예쁜 옷 입는데 문제가 생겨가지고 제가 지금 이거 입고 있는데 이거 너무 초라합니다.
아니요. 아, 근데 진짜 멋쟁이시네요.
이게 저하고 아들. 이, 이, 이태리 가서 이 사람들 스트리트 포토 때문에 찍혀서 뉴욕 타임즈 패션의 인기 베스트 저예요.
어, 선생님이네?
어, 나 순간 또 이거 알지?
아들.
습관. 이렇게 할 뻔했어. 이렇게. 이게 지금.
지켜.
아니, 본인이 진짜 이걸 사랑해야 하는 거야. 이 장인 정신은 무조건 이거를 사랑해야 돼. 이게 지금 아까, 와, 사장님 모델이다, 모델. 이 셔츠와 이, 어, 나 이거 우리 사장이 이거잖아요. 이봐, 맨날 생각 안 나. 요즘 난리야. 와, 이 컨버스 봐.
<laughs> 아이, 창피해.
아니, 이거랑 깔맞춤에 이거랑, 와, 이 고르땡.
오래되셨어요? 여기 한 십 년 됐고요. 강남, 예, 강남에서 일로 왔는데, 근데 여기 북촌이 훨씬 좋아요.
여기는 십 년 됐고.
아늑해서.
맞아.
근데 지금은 이제 예전에 십 년 전에 봤을 때는 조용했는데 지금은 외국인들이 너무나 많이 와요.
맞아.
예, 그래서
맞아. 아, 저 사실은 원래 인사동이나 예전에 삼청동은 간혹 왔었는데 오늘 여기는 진짜 처음이거든요.
근데 여기 거리가 되게 예뻐요.
아, 너무 또 다르네요.
예, 네, 네.
정말 한국적인데 이국적이라는 생각이 너무 들어요.
맞아요. 네, 맞아요. 어, 표현.
어, 이봐, 이 서까래가 있는데 이렇게 탁 대, 너무 운치 있다. 이런 데가 어딨니? 나 오늘 처음 와봤어.
이게 이제 노커스라는 게 패션에 대해서 두들겨라. 우리가 답 주겠다. 그래서 노커스예요.
노커스, 노커스. 와, 이거 하나 봐봐. 이거 하나, 야, 책은 세 여자. 자, 우리는 음과 양의 조화가 이루어져야 한다.
요거, 요거, 요거부터 우선 보여드릴게요. 여기에 우리 인스타예요. 찍힌 사진.
사장님이 이게 약간 의미를 저한테 말씀해 주시잖아요. 모르면은 두드려라 했는데 너무 억지로 두드리게 만드시는 경향도 있네요.
<laughs> 맞아요.
<laughs> 근데 나쁘지 않다.
맞아요. <laughs>
아, 근데 어, 색감 봐봐. 아니, 나 솔직히 조심스럽거든요.
왜?
이 유튜브는 제가 모르니까 그냥 당당하게 얘기할 수 있는데 아까 아드님이라 해서 말을 아끼려 그랬는데 훨씬 멋쟁이야, 사장님이. 나이를 막론하고 이 피지컬이나 이 어떤 이 attitude, 이 패션에 대한 attitude가
제가 지금 칠십이 넘었거든요. 아, 진짜요? 진짜요. 근데 저는 그래요. 아직도 전성기는 내 앞에 있다.
그럼
근데 이게 저는 이제 책을 좀 좋아해요.
네.
책에서
책도 좋아하시고 여자도 좋아하신 것 같긴 해요. 세 여자. <laughs>
<laughs> 아니, 그런 내용 아니야.
아, 예, 아이, 아이, 그럼요.
<laughs> 아이, 아이, 아니야, 아니야.
<laughs> 예, 알겠어요. 예, 예. 아, 어르신들 이렇게 만날 때, 아니, 그러니까 어르신하고 말하기도 좀 그런 게 외형만 뵀을 때는 사실은 어, 감히 그 나이라고는 생각도 안 했는데 이 눈빛이, 눈빛이 살아계셔.
얘가 우리 키우는 얘가 시바견이거든요.
어머, 우리 뭐야, 이름이 뭐예요?
우리가 박씨.
시바견, 시바견 박씨.
그래서 박시박.
박시박. 이런 박시박.
정말 이름도 정말 사장이, 사장님 성함이 어떻게 됐어요?
이름도 예. 에서는 박이사.
어, 박이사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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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
박시바. 아, 시바야. 아, 아니 이거 말이, 아니 마, 시바래. 아니 그러니까 이름이 시바래. 야, 이름 박시바 있잖아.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박시바예요. 내가 발음이 약간. 아, 빨리 시바 들어와. 우와, 어, 이 안에, 아, 이, 어, 다른 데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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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아들.
어, 같은 공간이네.
여기 여기가 아들.
어, 아, 안녕하세요.
아들. 우리 고객님.
아, 고객, 아, 고객님 상담하시고. 여기가 더 중요한 고객이시고. 어, 저는 어차피 돈이 안 되는. 이거 봐봐. 여기. 와, 제가 볼 때 아마 사장님 뵀, 이거 우리 박 이사님 뵀을 때는 불이 꺼지면서 <laughs> 다른 불이 켜지면서 여기가 이제 바가 되는 매직.
예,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치? 이거 봐, 이거 봐. 맞죠? <laughs> 아, 근데 너무 색다르다. 오, 근데 이거 봐. 천장 봐봐. 와, 나 정말 여기가 매력적이다. 야, 서까래가 있는데 여긴 테일러지.
지금 저 바깥에 보세요. 여기 분들도 이렇게 쳐다보시는 거.
맞아요. Wow.
<laughs>
Hello. 아, 저도 반려견이 있어요, 집에.
아, 그러니까 제가 냄새 나니까 제가
말티푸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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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다 얘네는 알잖아요. 멋집니다. 사장님, 건강하세요.
예, 저도 응원합니다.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어때, 우리 오늘 패션? 저의 오늘 패션은 어떻습니까, 사장님? 가을, 가을.
다음에. <laughs>
<laughs> 내가 이제 강북이 왜 가을에 오면 더 좋을까가 아까 생각을 해봤다? 근데 이 가을 하늘의 색감과 이 여기가 나무 톤이 많잖아. 우드 톤이 많아, 여기가. 그 다음에 기와. 이 색감이 너무 잘 어울려. 너무 이쁘잖아. 여기는 강북은 또 이 색깔 자체도 이 조명도 봐봐. 우리 옛날에 왜 함사시오 할 때 마냥 그 색감이잖아. 근데 봐라, 내가 아까 왜 한국적인 것과 이국적인 게 되게 공존한다 그랬잖아. 어울려. 근데 밀양이네 또. 야씨, 여기를 갔었어야 되는데. 접시만도 있고. 아, 배불러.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먹어야 되는데.
어, 손님도 많네요.
아, 야, 밀양 손만두, 이 밀양 분이신가 봐. 하지만 우리는, 나는 먹방 유튜버가 아니다. 도저히 못 먹겠다. 어, 이 집은 뭐야? 이것도 한국의 약간 가방집인가? 어, 구경할까? 약간 좀 세련됐다, 아까 거기보다는. 근데 또 한국적이네. 어머 세상에, 나 이런 세상이 있었네. 나 너무 좁은 세상에 살았다. 아, 이쁘다. 아. 어.
난 빅백이 좋아. 아까 저기 딱 널렸는데 이 앞에 이게 너무 이뻐 보인다. 이런 거는 그냥 손으로 들어야 돼. 가을에 어울린다잉? 그지? 어때? 이쁘지? 이쁘지 않아? 아, 이쁘다. 근데 이런 게 이제 나이 드니까 이제 가죽이나 이런 거는 너무 무겁다. 이제 무거운 건 손이 안 가. 근데 이거 참 가벼워. 컨버스, 캔버스 백이야. 어. 근데 확실히 가을가을한 색깔이다, 이제, 그지? 자, 여기에 이제 또 이런 걸 든다. 아, 이것도 이쁘잖아. 봐봐. 어때? 이쁘지? 이런 건 또 이렇게 살짝 무심하게. 아, 근데 가벼워서 좋다, 이 집은. 가방이. 어, 가벼워요. 근데 보통 이 가죽을 다 쓰면 이 자, 이게 되게 크, 크면 이게 무겁거든. 근데 이거 되게 가볍다. 어, 이것도 너무 이쁘다. 무심하게. 이렇게 돼. 어때? 어, 근데 가벼우니까 너무 좋다. 거의 우리가 이게 가죽이, 이게 뭐지? 재질이? 아, 합성 피혁이구나. 어, 어, 예. 아, 안녕하세요. 네. 이 층에도 있는 거예요?
네, 이 층에는 의류랑 저희 네,
어, 의류도 있어요? 음. 약간 뒤를 돌아보게 하는 향수 마냥 되게 섹시한데? 아니, 근데 여기가 색감이 되게 잘, 색감을 잘 뽑으시네요. 이쪽에 있으니까 뭔가 디자인도 다 시적이면서 예술적이다. 어? 고객님들의 색감을 찾아주는 여정.
어, 아, 디자이너.
내가 지금 사이즈가 이게 정확하진 않아. 이게 내가 딱 봐도 나한테는 좀 작은 사이즈인데 이거를 우리가 나의 이 옷에, 하, 난 이 색감이 가을에 어울릴 것 같아. 이게 사이즈는 안 맞을 거야. 이게 좀 더, 아, 이래도 어울리잖아.
음, 작은 건가요?
어때? 살짝 작아. 근데 아니, 작다기보단 열고 입으면 그런데 좀 더 크면은 나는 좋겠지만 어때요?
음, 음. 어, 괜찮네.
어, 올라오셔도 돼요. 구경하세요. 아, 마치 내 가게 있냐. <laughs> 이게 뭐?
근데 진짜 마음에 드나 봐.
아니 아니 아니야. 이거 벗으면 너무 지금 커져 보여서 지금 못 벗고 다 다음 옷을 고르기 전까지 못 벗고 있는 거야. <laughs> 근데 여기에는 또 요런 거 하나만 걸쳐줘도 되겠지? 만약에 내가 이걸 벗어. 근데 내가 아, 옷을 내가 attitude가 어, 난 이렇게 하고 막 다닐래. 막 엉덩이 이만해 보여도 좋아 하면 상관이 없지만 시선을 분산시켜야 된다 이 말이지. 그래서 요런 거는 이제 그냥 이렇게 하나씩 걸쳐주면 돼.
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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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때?
음,
또 노력한다. 한번 쿠사리 줬더니 음, 음, 음. 물론 이 집은 다 마음에 들지만 조금 사이즈가 조금 작아.
음,
전체적으로 약간 다양한 사이즈는 아니야. 그렇지만은 그런 거 위주로 그냥 살짝 걸쳐본다 이거야. 이게 tone on tone을 보여드리는 거야. 이제 이렇게 또 겨울에는 입어도 된다 이거야.
음,
이 tone on tone은 그래도 거의 약간 붉은 계열이나 약간 핑크 계열인 이런 거는 이제 또 겨울에는 또 괜찮다 이거지.
음, 음. 잘 보여.
그냥 작아.
비행. 음.
조금씩 작아. 그렇지만은
아니 저희가 S를 많이 꺼내나가지고.
예, 예, 예. 마침 그러셨네요. 마침 얼굴 자르고 몸만 좀. <laughs> 아니, 너무 봐봐.
아, 어, 그러네.
색감을 이봐. 가을, 완전 가을이야. 아, 몸은 괜찮으시죠? 어? 조심해. 요즘 시, 큰일 나. 몸은 괜찮으시죠라니. <laughs> 아, 사장님 또 구경 올게요. 색감이 너무 아름다워요. 아, 저는 앞치마도 되게 한복 같은 앞치마구만. 헉, 이봐, 이 상, 이런 거 상 너무 이쁘지 않아?
음.
어, 이런 거 하나씩 놔두고 싶다. 사장님? <laughs> 물론 이게 또 이제 이거는 상, 이거는 얼마예요? 아이고, 예. <laughs> 아, 역시. 예, 그러니까 그죠? 아, 그래도 어. 예. 그러네, 저거. 이쁘다, 이쁘다, 이쁘다. 수고하세요. 음, 봐봐. 여기만 딱 앉아있어도 여기도 화보야. 내가, 그러니까 우리가 가까이 있는 것의 소중함을 알아야 돼. 파리를 갔었는데 어릴 때부터 그 참 유럽 여행을 한 번씩 가보고 싶다가 정말 꿈에 거리, 그리던 파리를 가봤었는데 몽마르트 언덕이 약간 골목골목 이런 느낌들이 있다. 그래서 그냥 파리고 괜히 우리가 몽마르트 언덕 한 번씩 들어봤으니까 너무 좋다, 너무 낭만적이다 생각하지만 우리나라에도 다 있잖아, 이렇게. 훨씬 더 몽마르트가 의외로 또 센강도 그렇고 되게 조그맣다? 근데 우리나라는 이렇게 구석구석 좋은 데가 더 많아. 와, 나 오늘 정말 새로운 곳을 보네. 아, 역시 이 동네 맥주가 제일 잘하네. 이 동네 맥주를 제일 잘하네. 여러분 인생의 cheers.